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하여 교회와 신앙의 방향성에 대해 중요한 메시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특별히 예배의 본질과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교회는 예배의 본질을 재확인하는 중요한 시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예배의 핵심 가치인 믿음, 은혜, 말씀은 결코 변하지 않으며 이는 살아있는 교회의 증거가 됩니다. 우리는 이 본질을 지키면서도 현대 문화와 조화롭게 소통하는 방법을 고민해야 합니다. 예배는 단순한 의식이 아닌 삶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초대교회 교인들이 로마를 변화시킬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예배하는 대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교회가 강해질수록 본질을 잃어버릴 위험도 커집니다. 우리는 예배의 정신을 잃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노아의 이야기처럼 하나님은 언제나 새로운 시작의 기회를 주십니다. 노아와 그의 가족이 새로운 시작을 열었듯이 우리도 이천이십오 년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맺으신 언약을 통해 끊임없이 새로운 희망을 주십니다. 예배의 본질은 하나님의 계시와 우리의 응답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성경을 아는 전문가가 아닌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애호가가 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사랑을 마음에 담아야 합니다. 이 시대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예배가 문화와 다양하게 관계를 맺을 수 있지만 본질을 잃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잘못된 문화는 변혁하고 좋은 문화는 받아들이되 항상 초대교회와 종교개혁의 정신을 기억해야 합니다.